자, 백십삼 번 봅시다. 자, 여기는 이제 타원의 평행이동 관련된 문제들이죠. 자, 타원을 보면 평행이동이 되어 있습니다. 자, 초점이 각각 일, 일, 오, 일이라고 했으니까 초점의 중점이 중심이죠. 초점의 중점이 중심이니까 일하고 오에 더해서 이로 나누면 삼, 일이죠. 그래서 삼, 일이 중심이다. 자, 중심은 원래 영, 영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타원의 중심은 여기 보면 영, 영인데 중심이 삼, 일 있다는 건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P는 삼이고 Q는 일이 되겠죠. 자, 이제 A를 구하면 되는데, 자, 그러면 초점이 원래는 어, 삼, 삼하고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F는 다시 반대로 삼만큼 하면 마이너스 이, 영이었고 F는 이, 영이었다는 거죠. 즉 C의 제곱은 사라는 겁니다. 그러면 B의 제곱은 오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사다. 그러면 A제곱은 구겠죠. 그래서 A의 값은 양수라고 했으니까 삼. A는 삼. 그래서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일 하면 칠이겠죠. 자, 백십사 번도 비슷한 문제입니다. 타원이 있는데 지금 평행이동했죠. 평행이동한 것이 X축으로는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는 삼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그러면 원래의 초점은 A제곱이 더 크죠. 이십오에서 십육 빼면 구니까 마이너스 삼, 영, 삼, 영이었는데 초점이 평행이동을 했다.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삼만큼, 마이너스 오, 삼는 일, 삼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A, B, C, D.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십오, C 곱하기 D는 플러스 삼, 마이너스 십이가 된다. 자, 백십오 번 또 진입판정 문제죠. 있는 것을 다 골라봅시다. 자, 원래의 초점은 원래의 초점은 이십오에서 십육 뺐으니까 X축 위에 있죠. 마이너스 삼, 영, 삼, 영인데 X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마이너스 이, 영, 사, 영 이렇게 되겠죠. 중심의 좌표, 중심의 좌표는 초점을 더해서 이로 나눈 거니까 이에서 일 나, 이에서 이 내면 일이고 영 그대로 얘는 맞죠. 단축의 길이는 변하지 않죠. 평행이동을 한다고 해서 장축의 길이나 단축의 길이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단축의 길이는 사의 제곱에서 이 곱하니까 사 곱하기 이, 팔 맞고, 단축은 오, 이십이니까 장축이 맞고, 두 초점의 x좌표 합은 영입니까? 초점 이미 우리가 구해놨죠. 구해놨으니까 얘는 아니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자, 백십육 번. 백십육 번도 평행이동을 해놓은 겁니다. 원래의 초점을 구하면 사에서 삼 빼니까 일이죠. 그래서 일 콤마 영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인데 x축으로만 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원래의 초점은 이 콤마 영 마이너스 이 콤마 영 이렇게 됐겠죠. 어, 일만큼 평행이동하면 이 콤마 영이고 일만큼 영 콤마 영이겠죠. 영 콤마 영. 그래서 여기가 영, 여기가 이 콤마 영 이렇게 됐습니다. 자, 어찌됐든 우리한테 구하라는 거는 이 꼭지점을 하는 둘레의 길이 구하라고 했는데, 이 둘레의 길이 여기가 초점이고 여기가 초점이니까 장축의 길이죠. 아까 말했듯이 장축의 길이는 평행이동을 했다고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사기 때문에 어, 장축의 길이는 사가 되겠죠. 이에이니까 여기를 에이제곱이라고 하면 이에이가 되니까 사가 될 겁니다. 그럼 이 길이가 사, 이 길이가 사. 그래서 둘레의 길이는 사 곱하기 이 그래서 팔이 되겠죠. 자, 두 점 A하고 B가 있는데 피에이, 피비의 길이가 팔 일정하다. 그 말은 타원의 초점이라는 거죠. 타원의 초점인데 원래는 좌우 대칭, 그러니까 절대값이 같아야 되는데 다르다는 건 평행이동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얘의 중점을 구해보면 이 콤마 영이니까 얘가 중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그래서 식으로 써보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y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지금 이 부분하고 이 부분 알아야 되는데 여기 봅시다. 길이 합이 팔이죠? 그 말은 이에이가 팔이라는 거고 a는 사고 제곱하면 십육이 되겠죠. 그리고 아까 이거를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라고 했으니까 원래의 초점은 마이너스 이 콤마 영, 이 콤마 영 이렇게 됐었을 겁니다. 그러면 c의 제곱은 사, a제곱은 십육, 그러면 십육에서 사 빼면 십이는 일 이렇게 되겠죠. 장축의 길이, 장축의 길이는 팔이고 단축의 길이는 루트 십이에 이를 곱한 거니까 이 루트 삼에다가 이를 곱한 사 루트 이, 그럼 삼십이 루트, 어, 삼십 루트 삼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자, 백십팔 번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좀 빨리 해봅시다. 두 점 A, B가 영, 영이고 팔, 영이니까 원래의 초점은 마이너스 사, 영, 사, 영이었겠죠. 원래의 초점이. 그리고 거리의 합은 십이다. 그러면 X축 위에 초점이 있으니까 어, 이에이가 십이다. A의 제곱은 이십오다. C의 제곱은 십육이죠. 그러면 B의 제곱은 구겠죠. 그러면 이십오 분의 X축으로 얼마만큼 지금 평행이동했습니까? 원래는 마이너스 사, 영이고 사, 영인데 X축으로 사만큼 이동한 거죠. 네, Y제곱은 일 이렇게 하면 원래의 초점이 마이너스 사, 영이고 사, 영인데 X축으로 사만큼 이동해서 영, 영 되고 팔, 영 됐다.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자, 백십구 번 중심이 일, 일이고, 아, 중심이 일, 일이라는 거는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다는 거고, X축에 평행한 직선 위에 있는 두 초점, 이 말은 원래의 초점이 X축 위에 있었다라는 말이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두 초점 사이의 거리가 육 이랬으니까. 자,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두 초점 사이의 거리가 육이라는 건 원래는 마이너스 삼, 영, 삼, 영이 초점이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걸 평행이동하면 마이너스 이, 일, 그 다음에 사, 일 이런 식으로 됐겠죠. 장축의 길이가 십이다. 그러면 쉽게 구할 수 있겠네요. 이에이는 십, A제곱은 이십오, 그 다음에 C의 제곱은 구, B의 제곱은 십육, 이십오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X축을 얼마큼 평행이동했으니까 플러스 십육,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 마찬가지로 평행이동했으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다. 자, 백이십 번 봅시다. 백이십 번 보면 단축이 Y축과 평행한 타원이 두 점 A, B를 두 꼭지점으로 한다. 뭐 꼭지점이네요. 초점이 아니고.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 타원은 두 개 존재한다 했는데 실제로 두 개 존재할 수 있겠죠. 자, 어떻게 나오면 되냐? 어, 이, 영하고 예를 들어서 이, 영이 뭐 한 이 정도 된다고 하고, 마이너스 삼, 삼은 뭐 이, 삼 정도에서 이 정도 된다고 합시다. 자, 그래서 이 두 개가 꼭지점으로 되게 포물선을 그리는 방, 아니, 타원을 그리는 방법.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된다고 하나 그릴 수 있겠죠. 꼭지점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나가 나올 수 있다고 그릴 수 있고, 반대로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또 타원이 하나 나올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두 개의 타원이 만들어진다. 이런 식으로 그리면 타원이 두 개나 맞고, 장축의 길이와 단축의 길이 합은 십팔이다. 자, 아까 이야기했듯이 평행이동한다 해서 장축의 길이와 단축의 길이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 둘 중에 하나만 일단 해봅시다. 어, 요걸로 해볼까요? 자, 얘가 이라고 했으니까 이 영이라고 했고, 여기가 삼 삼, 마이너스 삼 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중심이 될 텐데, 중심의 y좌표는 삼, 그러니까 이 삼이 중심이 되겠죠. 그러면 이쪽에 있는 꼭지점은 이 두 점의 중점이 되는 거니까 여기 위에 있는 점은 이 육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삼 삼이라고 했고 여기가 이 삼이니까 이 길이가 오죠. 그러면 이쪽의 길이는 어 칠 삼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장축의 길이, 장축의 길이는 마이너스 삼 칠까지니까 십이고, 단축의 길이는 영부터 육까지 플러스 육, 그럼 십육입니까? 그래서 십팔이 된다는 건 거짓이겠죠. 자, 그 다음 디귿. 어떠한 타원의 초점도 이사분면에 존재하지 않는다. 먼저 아까 이렇게 그린 것은 타원이 지금 X축 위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초점이 X축 위에 있으니까 이사분면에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쪽 봐야 되겠죠. 이쪽. 자, 이쪽을 보면 어, 여기가 마이너스 삼 삼이고 여기가 칠 삼이고 이 삼이니까 초점이 이 이쪽 부근에 있으면 이사분면에 있는 거니까 디귿이 틀리겠죠. 그래서 저희가 직접 초점을 구해봅시다. 먼저 아까 장축의 길이가 십이라고 했으니까 A제곱은 이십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단축, 단축 아까 십이었죠? 그래서 B의 제곱은 어, 육이었죠. 그래서 구가 되겠네요. 그러면 원래 식은 이십오분의 x제곱 플러스 구분의 y제곱은 일이었는데 이걸 내가 평행이동해서 x축으로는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겁니까? 자, X축으로는 중심이 이, 삼이니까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 다음에 구분의 Y축으로는 삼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자, 그럼 원래의 초점이 이십오에서 구 빼면 마이너스 사, 영, 사, 영이었는데 평행이동 되면 마이너스 이, 삼, 그 다음에 육, 삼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말은 마이너스 이, 삼은 이, 삼 면 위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삼이 존재하는 말도 틀렸다. 그래서 답은 기역만 맞는다.